그쵸? 쭉 펴시고, 자, 발가락이 쭉 펴지게. 발가락 다 쭉 펴셨어요? 네, 하나 더 반대팔. 빨리 가려고 하지 마시고 발가락 전체적으로 다 핀다고 돌아간다는 느낌 들지 않게 쭉 다섯 개가 다 펴진다는 느낌이 드시게요. 아니, 아니요. 쭉, 그렇죠. 자, 그 다음 반대발 다시. 자, 이때 엄지발 밑에 중족골 뼈가 중심이 된다라는 느낌이 드시게. 그쵸, 맞아요. 예, 그렇게. 반대발도 다시 왼발. 그렇게. 자, 엄지발에 중심이 둬지게 엄지발가락 밑에 중족골 부위가 지면에 닿는다는 느낌이 드시게. 자, 그쵸. 반대발 또 해보세요.